음. 거기 누구지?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나와서 해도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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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죄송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오신 강준성 교관님이시죠?
정식 발령은 휠이 끝난 내일부터다. 벌써부터 상관대우를 할 필요는 없어. 그보다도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
저, 저는 티나 커티스라고 합니다. 미국 플로리다 출신이고요.
음, 다시 묻지. 플로리다 출신의 티나 커티스가 나한테 무슨 볼일이지?
아, 아, 네. 그, 그러니까요. 바바라 중사님한테 들었어요. 강준성 교관님이 제 능력을 보고 아깝다고 그러셨다고요.
음, 중사님이 괜한 이야기를 하셨군. 말이 헛나왔을 뿐이다. 잊어라. 넌 지금처럼 후방 지원 업무나 하면 돼. 아니면 오늘처럼 다른 부대원들의 사기 진작을 위해 공연 따위를 해도 좋겠지.
저, 저기요, 교관님, 아, 전 클로저가 되고 싶어요.
음?
제 아버진 경찰이셨어요. 저랑은 다르게 몸짓도 크고 힘도 세신 분이셨죠. 아버진 경찰 업무에 자부심을 가지고 계셨어요. 저도 나중에 아버지처럼 경찰이 되고 싶었고요. 그러다가 차원 전쟁이 일어나고 아버지는 시민들의 대피를 유도하시다가.
음, 유감이군. 아버님의 명복을 빈다. 그 말을 들으니 더더욱 네가 전장에 나가는 걸 말리고 싶군. 내가 네 아버님의 입장이라면 틀림없이 널 말렸을 거다. 클로저 일은 경찰 업무보다 더더욱 위험성이 높으니까 말이야. 시민들의 대피 유도 정도가 아니라 진짜 전쟁을 해야 하지. 특수한 전시 상황이니 유소년의 징집을 아예 막을 수는 없어. 그래도 하다못해 후방 지원 병력으로 써야 한다고 본다. 후방의 지원 업무도 중요한 임무다. 특히 네 능력이라면 군수물자 보급에 큰 도움이 될 테지. 그러니 부디 후방에서 얌전히 지원 업무에 힘써주기 바란다. 전선에 나갈 생각 같은 건 일찌감치 버리고 말이야.
전 그러고 싶지 않아요. 저도 아버지처럼 용감하게 싸우고 싶어요. 이러고 있는 사이에도 저처럼 아버지를 잃는 아이들이 있을 거니까요. 제 능력을 싸움에 쓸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다가 다치거나 죽으면, 다리 한쪽을 잃거나 시력을 아예 잃게 된다면 그때도 지금처럼 큰 소리를 칠 수 있겠나?
그건 아플 것 같긴 하네요. 무섭기도 하고요. 하지만 네, 괜찮을 거예요. 전 그래도 싸우려고 할 거예요. 클로저가 되려고 할 거예요. 설령 몸이 다 부서진다고 해도 그때는 로봇이라도 돼서 클로저 일을 계속할 거예요. 아, 무, 물론 지금 한 말은 비유예요. 아, 아무리 그래도 로봇은 좀...
음, 그래? 그럼 그 각오가 진짜인지 확인해보지. 내일 훈련장으로 나와라. 분대원들과 함께 말이야. 몸이 다 부서질 정도의 지옥을 보여줄 테니.
아, 네! 잘, 잘 부탁드립니다, 교관님! 그럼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하시려던 통화 마저 하세요.
통화?
네, 제가 오기 전까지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계셨잖아요. 어딘가에 통화를 하시려던 것 같았는데 아니었나요?
아니, 잘못 본 거다. 통화하려던 게 아니었다. 다만 이만 가서 쉬도록. 내일의 지옥을 기대하면서 말이야.